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에게 활동보조인은 수족과 같은 큰 도움이 되죠. 하지만 이용 신청이 언제든 할 수 있는 게 아니어서 불편이 따랐는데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자체가 손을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임세혁 기자입니다.
성동구에 사는 이동불편 장애인 이재건 씨. 평소 활동보조인의 도움을 신청해 이용할 일이 많지만 적지 않은 불편이 따랐습니다. 저녁 6시 이후에는 콜센터가 전화를 받지 않아 긴급한 경우나 다음날 예약을 해야 할 경우에도 신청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평소에 활동보조인이 되게 많이 필요로 하는데요. 중계기관이라든지 시설에서는 6시 이후에는 연락이 되지 않아서 힘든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이런 불편이 곧 없어질 전망입니다. 성동구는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디지털 사회혁신 프로젝트 공모에 성동구 아이디어가 선정돼 장애인의 활동보조인 이용 불편을 해결하기 위한 어플리케이션 개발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콜센터의 업무 시간이 끝난 뒤에도 실시간으로 장애인과 활동보조인을 연계해 언제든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입니다.
앞으로 장애인 활동지원 O2O 매칭 서비스로 제공기관의 업무 시간 외에도 언제 어디서나 활동 보조인을 신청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플리케이션 개발 완료 목표 기간은 올해 말까지로 내년 1월부터 실용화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임세혁입니다.